동네에 가서 그 농개가 뛰어내린 그 바위를 봤거든요. 뭐 지금이야 댐을 만들어서 물이 얕아졌다 했지만요. 그 상황이 있잖아요. 왜단이 빠져 죽을 상황이 아니고 왜군들이 많았잖아. 그러면 빠졌어도 헤엄쳐서 건져냈을 건데 농개가요, 이 손가락에 반지를 다 낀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가락지를 끼고 확 끌어안으니까요, 같이 빠져 죽은 거야. 예수님이 가락지를 끼시고 언약의 가락지를 싣고 내 손을요 이렇게 잡으신 게 아니에요. 이렇게 잡았어요. 그래서요, 내가 아무리 그분을 놓고 싶어도 그분이 나를 쥐고 있기 때문에요, 내가 여기 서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아니면 우리는 여기 서 있지도 못해. 우리 주님이 손을 안 놔면요, 주님 손 잡고 갈 사람이 세상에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의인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뭐로 살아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믿음.
아멘.
믿음으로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여러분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천국은.
아멘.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죠. 이렇게 믿음으로 가니까 얼마나 기뻐요. 고린도전서 13장 7절에 보니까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되게 좋아하는데 내가 왜 참습니까? 왜 믿습니까? 왜 바랍니까? 왜 견딥니까? 그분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바라는 거야.
아멘.
그분이 바라니까 참는 거예요. 그분을 바라니까 견딜 수 있는 거예요. 나는요, 언젠가도 얘기했지만 하루를 살아도 예수님하고 사는 게 행복해요. 그걸 몰라서 옛날에는 짜장면도 못 사 먹어갖고 막 힘들었는데 목사님을 만나고 오니까 하루를 살아도 예수님하고 사는 게 얼마나 행복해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뭐 교인이 있든 없든 간에 예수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는 사실이요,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하고 사는 건요, 여러분이 단 하루를 살아도 마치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한 것처럼 예수님과 사는 건요, 하루를 살아도 행복한 거예요.
아멘.
예수를 떠나서는요, 천년을 살아도 여러분 불행한 거예요. 이집트 왕자 모세가 백성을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으면 잘 먹고 잘 살았겠죠. 왕은 못됐다 해도 얼마나 권력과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쾌락에 빠져 살았겠어요. 근데 이집트 왕자 모세가 백성을 구원하고자 그 마음 때문에 다 버려서 미디안으로 떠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버려진 세월, 잊혀진 세월이 억울한 게 아니라 그분을 때문에 견딜 수 있는 게 축복이죠.
아멘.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내가 은혜를 베풀 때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제가 언젠가 이야기했죠. 저도 예수님을 잠깐 떠나려고 할 때 있었어요. 저는 그때는 예수님이 편재한지 몰랐어요. 그래갖고 이런 거지. 우리 엄마 아빠만 없으면 나는 교회 안 다닐 수 있어. 나는 그분을 안 믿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마음을 굳게 먹었어. 그래서 내가 결단을 내린 날이 뭐냐. 51사단에 입소를 하는 날, 난 그날부터 주님 빠이빠이, 교회 빠이빠이, 난 예수 안 믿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날 입대를 했는데 부대를 딱 배치했는데 내가 부대에 딱 가봤더니 내 고등학교 친구가 뭐 이렇게 한 동네에서 징집을 해서 그런지 내 고등학교 친구가 딱 있는 거야. 근데 걔가 누구냐? 장로님 아니야. 지금 또 무슨 무슨 교회 부장 장로님 됐을 거야. 걔가 딱 그런 거야. 주일이 됐는데 강하나 교회 가자 그러는 거야. 그런데 걔가 장로님 아들이고 나는 목사님 아들이잖아. 근데 내가 교회를 안 가기로 마음 먹었는데 장로님 아들이 교회를 가자니까 내가 또 예상 안 간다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교회를 간 거예요. 전성교회에 갔어요. 딱 갔는데 그날 말씀이 뭐였냐면 네가 갈멜산에 숨을지라도 네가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다. 그 말씀을 하는데요. 눈에서 막 눈물이 막 하나님 나 군대 하나님 없는 줄 알았네. 근데 네가 갈멜산에 숨을지라도 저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하나님 나에게 밑에 거할지라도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거야. 그때요 얼마나 어려운지. 갈멜산에 숨어도요 바다 끝에 거해도 하나님 계세요. 여러분 부모님만 동거하면 여러분 하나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저 미국 아니면 싱가포르 좀 가면 여러분 교회 가는 사람 잔소리하는 사람도 없고 예수 믿는 사람 없어도 여러분 막 살아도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그곳에도요 누군가가 여러분 보고 자매님 교회 가시죠 하는 사람이 있어. 왜? 하나님이 여러분 사랑하시니까. 그게 뭐야? 하나님의 손길인 거야. 하나님의 손길.
아멘.
내가 그 후로는요 한 번도 하나님 떠난 적 없네. 지금까지 살면서. 그러면서요, 야, 내 손을 놓지 않는 그분이 너무 너무 찡한 사랑이야. 여러분 요새 SNS에 찐 친구가 있더라고. 찐 친구. 찐 친구가 진짜 친구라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찐 친구. 찐 친구가 아니고요, 예수님이에요. 그분은요 나를 한 번도 포기하신 적이 없고 버린 적도 없고 나를 잊지 않으셔. 나를 사랑하셔. 갈멜산에 숨어도 사랑하시고 바다 끝에 거해도 사랑하시고 그 사랑 때문에 뭐야? 여기 서 있는 거죠. 여러분과 제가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